제육
체육대회라고 하지 않았나요?
제육을 꺼내 먹어.
<laughs>
아, 야, 이건 반칙이지.
아, 준비를 하면 어떡해요?
아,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아까 거울 보고 계속 포징 이거 막 이렇게. 에이! 어, 한다 한다.
어!
아, 표정 진짜.
네.
체육대회니까 옷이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네, 네.
아, 불편하죠?
아, 불편하네요.
불편하죠?
그러면 체육복으로 한번 갈아입어 볼까요?
아,
오케이, 준비되셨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하겠습니다.
오케이.
go.
자, 쓰리, 투, 원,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오!
여러분,
성희예고
좋은데요?
이 옷이
체육복인가요, 이거?
좋은데요?
스텐이에요, 스텐. 쭉쭉 늘어납니다, 옷이.
스팸이요?
어.
스판이요, 스판. 스텐은 이제, 스텐은 식기나, 예.
스텐. 스테인리스? 네.
예.
스판, 스판.
스판, 스판이고요.
선, 서, 선, 선! 우리 선수단 일동은 제일 회 성희예술고등학교 가을 제, 체육대회를 맞이하여 선서합니다.
방금 가을 제육대회로 가지 않았나요?
네네네.
아, 제육대회라고
<laughs> 아,
아, 제육, 제육
했나요?
제육대회라고 하지 않았나요?
먹기.
체육을 꺼내 먹어!
아, 그 배가 고파갖고 제육이 나왔나 보다.
어, 이번에는 응원전 대결을 할 거예요. 오, 오늘은 개인전으로 진행이 되니까 각자 스스로를 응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야, 이건 반칙이지.
와!
아, 준비를 하면 어떡해요?
아니, 아까 대기실 없더라고.
어, 엉덩이를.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어떤, 어떤 게요?
아니, 이거는 지금 챌린지를 한 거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야, 이거는
거의.
네.
아.
자, 노아 형 과연 어떤 걸 준비?
자, 자, 설마 여기서
뭐, 뭐, 뭐.
포징을 하겠어?
포징을 할까요?
에이, 여기서 정말 식상하게.
에이, 에이. 또! 머리가 하얘졌어.
아니, 아까 거울 보고 계속 포징 이거 막 이렇게 계속 혼자 하고 있었는데.
와, 나 진짜, 야.
음악 주세요.
지금 사람이냐? 아.
과연 지금까지의 플레이브 노아는 잊어라. 이제부터 새로운 역사가 열릴 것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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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 한노.
와! 야, 제대로.
아. 와!
와!
에이! 어, 한다 한다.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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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와!
와!
우와!
이야!
와!
아! 아, 표정 진짜 웃겨.
와. 와!
에이!
예.
아, 아, 기가
어, 좋았다, 좋았다.
아.
막혔습니다.